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서울아산병원 초이스 과제의 일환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비임상 독성시험의 최대 무독성량 노아엘의 판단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시험 물질 관련 영향 중 독성 영향과 최대 무독성량은 비임상 시험 자료에서 얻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정보 중 하나입니다. 독성 시험 결과에 대한 해석은 매우 복잡한 과정이므로 증거 가중치에 따른 종합적 해석이 필요한 경우가 많으며, 객관적 자료와 함께 개인의 전문가적 의견이 모두 종합적으로 포함되게 됩니다. 규제기관에서는 이 개념의 유연성을 부여하여 복잡하고 다양한 비임상 시험 결과에 대해 각각의 상황에 맞게 적용하는 것을 권장하지만, 이에 따른 역효과로 독성 영향과 최대 무독성량에 대한 상반된 의견이 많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본 단행본은 이런 논쟁을 줄이고 기존에 발표된 가이드라인 및 최신 문헌을 반영하여 독성 영향과 최대 무독성량에 대한 올바른 개념 이해와 적용을 돕고자 합니다. 최대 무독성량 판단의 알고리즘입니다. 최대 무독성량을 판단할 때는 우선 변화가 시험 물질에 관련된 영향인지를 평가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대조군과 비교하여 차이가 나는 변화가 있는지 관찰하고 용량 의존성이 있는지, 변화 정도는 어떤지 확인해야 합니다. 우선 대조군과 비교하였을 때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변화를 관찰해야 하는데, 통계적 유의미성이 반드시 시험물질 관련 영향임을 대변하는 것은 아닙니다. 대조군과 차이가 있다면 그것을 중심으로 용량 의존성을 확인하는데, 대부분의 경우 시험물질 영향 판단에서 용량 의존성이 있다는 것은 가장 중요한 점입니다. 다만 효소 유도가 매우 심하게 일어나는 경우나 각 용량의 반응이 매우 좁은 범위의 반응을 나타내게 설정될 경우에는 용량에 따른 반응이 뚜렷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변화 정도를 확인해야 하는데, 변화 정도가 경미하다면 우연에 의한 변화일 수 있습니다. 시험 물질 관련 영향임을 판단하였다면 독성 영향인지를 판단해야 합니다. 독성 영향은 세포 독성이 있는지, 변성이나 적응성 변화인지를 구분하여 병변의 특성을 평가하고 병변의 정도를 평가합니다. 정상 조직의 기능을 저하시키는지, 독성이 사람에서도 영향이 있는지를 평가하는 독성 영향 판단 단계, 사람에게 없는 종특이적 조직 변화인지 평가하는 사람과의 연관성을 종합적으로 판단하여 독성 영향을 평가한 후 이에 대한 작용 기전을 판단하는 단계를 거칩니다. 비임상 시험 자료의 평가는 물질 종류에 따라 관련 규제기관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 미국은 화학물질의 경우는 이피에이에서, 의약품은 에프디에이에서 규제합니다. 따라서 이에 따라 규제 목적, 제출 자료 등도 달라지게 됩니다.
환경 관련 화학품이나 식품 첨가물 같은 경우는 임상시험을 거의 시행하지 않기 때문에 비임상시험에서 얻어진 독성 영향과 최대 무독성량이 결정 수행 단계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비임상 위해성 평가 측면에서 최대 무독성량은 약물 개발 시 의사결정을 위한 마커로서 흔히 사용됩니다. 무독성량에 대한 여러 정의가 존재하지만 첫 임상시험 용량을 결정한다는 의미에서 가장 흔한 정의로는 대조군과 비교하여 독성 영향을 나타내지 않는 가장 높은 용량입니다. 약물의 영향이 조직이나 기관에 변화를 주지 않거나 일시적이거나 제한적일 경우 독성 영향의 가능성은 낮아집니다. 또한 영향이 적응성 반응으로 판단된다면 그것은 독성 영향으로 판단하기 힘듭니다. 적응성 반응의 예시로는 약물 주입 후 대사 활성화 결과로 관찰되는 간효소 유도, 호흡기 변화에 따른 약한 정도의 호흡기 상피 변화 등이 있습니다. 적응성 반응이 환경에 따라 독성 영향으로 이행될 수 있다는 점은 주의해야 합니다. 독성 영향의 판단에 앞서 시험 물질에 대한 영향을 파악하는 것은 선행되어야 합니다. 약물에 의한 시험 물질 영향을 평가할 때 시험 동물의 자연 발생적 병변과 정상 생리학적 범위를 고려해야 합니다. 약물 기전과 관계없이 의원에 의해 증가할 경우도 있는데 이러한 경우에는 증가 정도가 어떠한지 아래와 같은 순서로 평가해야 합니다. 이 중 과거 대조군 정보는 비정상적 대조군 값 확인, 낮은 발생률과 높은 발생률로 나타내는 병변에 대한 이해 세 가지 방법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대조군과 비교하여 통계학적 유의성이 있더라도 반드시 시험 물질에 의한 영향이라고는 할 수 없으므로 차이의 정도와 생물학적 의미를 항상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시험 물질 관련 병리학적 영향과 표적 장기, 세포를 확인하는 것은 그 자체로 독성 영향을 결정할 수 있는 중요한 요인입니다. 여기서 가장 일차적으로 고려해야 할 사항은 세포 조직 기관의 기능 억제나 능력 상실의 유무입니다. 두 번째로 병변의 정도는 관찰된 병변이 내재적으로 독성 영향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그 변화의 정도가 매우 심할 경우 독성 영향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종합적 영향은 독립된 개개 변화 자체로는 독성 영향인지 판단되지 않지만 연관된 변화를 종합적으로 판단했을 때는 독성 영향으로 간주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경미한 국소 후두 화생은 장기의 기능적 변화를 일으키지 않으므로 독성 영향으로 판단되지 않지만 염증, 과각화증, 괴사 등이 동반된다면 종합적으로 판단하여 독성 영향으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독성 영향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요소를 고려한 후 추가적으로 독성 영향의 성격을 규정하는 요소들도 있습니다. 이 요소들은 총 일곱 가지로 자연 발생적인 병변의 증가, 직접적 혹은 간접적인 영향, 적응성 변화, 형태학적 변화의 회복성, 더 강화된 조건으로의 외삽, 사람과의 연관성이 있는지, 과장된 약리학적 작용이 아닌지를 고려하여 독성 영향의 성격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독성 영향과 최대 무독성량 정의 관련 권고사항과 의견 교환 시의 권고사항을 나열하였습니다. 다음은 독성 영향과 최대 무독성량을 이용한 잠재적 사람 위험성 평가에 대한 권고사항입니다. 마지막으로 임상병리 시험 결과에 대한 설명입니다. 임상병리와 해부병리에서 독성 영향을 판단하는 원칙은 비슷합니다. 하지만 현미경적 관찰 결과는 조직 관찰 결과를 근거로 하는 질적이고 주관적인 평가이며 병변의 표현을 상대적 정도로 표현하지만 임상병리 자료는 대부분 정량적, 반정량적이며 결과의 표현이 숫자로 표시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임상병리 자료에서 독성 자료를 판단하는 명확한 역치값을 존재할 수 없지만 중요한 임상 결과를 야기할 수 있는 결과 관련 수치의 예시는 보여줄 수 있습니다. 임상병리 시험 결과를 통한 독성 영향 판단 시의 고려사항은 아래와 같습니다. 이상으로 비임상 독성시험의 최대 무독성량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